2주 전이죠. 지금 바로 옷 잘 입을 수 있는 방법 컨텐츠에서 제가 컬러만 따로 빼서 얘기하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컬러, 색깔, 색채 심리. 사실 대학교 때 심리학 수업을 좋아했거든요. 우리가 옷을 사는 이유가 단지 몸을 가리는 것 외에 뭐가 있는지, 과소비하는 이유는 뭔지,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이 어떤 색상의 옷을 선택해서 입었을 때 그 색상은 남들이 여러분을 생각하고 느끼는 방식에 큰 영향을 줍니다. 예를 들면 빨간색이 경쟁력, 초록색은 편안함, 이처럼 각각의 색깔은 다른 의미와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을 어떻게 인식하는지에 영향을 미칠 것이고, 심지어 여러분 자신의 감정과 여러분 자신이 자신에 대해 어떻게 느끼는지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이벤트에 어떤 컬러를 입느냐에 따라 어떨 땐 훨씬 더 많은 말들을 옷, 색상으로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무의식적으로 입는 색깔이 여러분에 대해 어떤 말을 하는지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색 심리학을 이해하면 여러분은 어떤 이벤트에 거기에 적당한 색을 입음으로써 여러분께 이득을 줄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사람들이 여러분에 대한 인식과 당신 자신에 대한 인식에 영향을 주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어떤 색깔을 입는 경우 그 색상들이 나타내는 것과 여러분에 대해 전달하는 것, 그리고 여러분이 이 색상을 어떻게 언제 착용해야 여러분 자신에게 이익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말해 볼게요. 오늘 영상에서는 12가지 색상에 대해 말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모두가 좋아하는 파란색. 전 파란색, 짙은 네이비와 브라운은 저의 아버님을 떠올리게 하는 아주 특별한 컬러예요. 뭐 그건 제 개인적인 경험이고, 사실 파란색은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색상이 돼요. 파란색은 안정, 지혜 및 신뢰성을 나타내죠. 종종 충성심과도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어떤 주제에 대한 전문가로 보이고 싶을 때 착용하기 좋은 색상이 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 프레젠테이션을 하거나 면접을 보는 경우, 또 데이트를 위해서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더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인식될 것이기 때문이죠. 색상에 대한 우리의 많은 인식은 자연에서 그것을 보는 방식과 관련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자연에서 파란색이 보이는 곳, 밝은 파란색 하늘, 깊고 푸른 바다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늘의 파란색에서는 안정과 평화의 요소가 있어서 창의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해요. 하지만 단점으로는 차가운 느낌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빨간색, 열정, 사랑, 그리고 힘을 의미합니다. 빨간색 넥타이는 정치인들이 자주 권위감을 주기 위해서 빨간 넥타이를 선택하는 것 같아요. 또한 재밌는 사실은 우리가 아직 신생아일 때 실제로 인간의 눈에 의해서 인식되는 첫 번째 색상이라고 합니다. 에너지가 강한 색상으로 붉은 악마의 색상이죠. 빨간색은 확실히 시선을 사로잡는 색상이고 빨간색 옷을 입으면 대담하고 자신감이 넘칠 수 있겠죠. 그래서 축구팀 유니폼이 빨간색이 맞나 봐요. 다음은 노란색. 노란색은 행복한 색상입니다. 노란색은 행복, 창의력, 긍정성을 나타내는 색상이고 색상이 밝고 명랑하고 전 바로 병아리가 생각나요. 어릴 때 학교 앞에서 팔던 노란 병아리 손에 이렇게 담고 있으면 귀엽고 따뜻하고 그런 이미지들이 막 떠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에너지와 호기심을 연상시키는 색깔이라고 해요. 재밌는 건 불교에서 자주 사용되거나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겸손의 상징이죠. 그래서 노란색을 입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을 활기차고 창의적이고 예의 바르게 인식하게 만들 수도 있고 여러분을 더 즐겁고 낙관적으로 느끼게 만들 수도 있겠죠. 단점으로는 너무 밝고 명랑해서 가벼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노란색을 입었을 때는 언제 어디서 입을지를 주의하는 게 좋을 거예요. 녹색, 성장, 균형 및 건강을 나타냅니다. 여러분이 자연에서 많은 녹색을 볼 때마다 나무, 식물, 녹색은 건강에 좋은 신호이고 풍부함, 곧 우리는 녹색을 종종 번영과 연관도 짓죠. 또한 친환경적인 느낌을 주기 때문에 지속 가능성을 소통하고자 하는 기업들이 브랜딩에 녹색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죠. 녹색을 입으면 더 낙관적이고 스트레스를 덜 받아 보일 수 있대요. 하지만 여러분의 피부톤에 맞는 초록색을 선택해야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 자신에게 맞는 녹색을 선택해야 합니다. 오렌지는 빨간색과 노란색의 혼합이죠. 빨간색의 열정과 노란색의 긍정성을 간직한 흥미로운 색상이고 주황색은 열정, 따뜻함, 발랄함을 나타냅니다. 오렌지를 입으면 패션에 있어 더 발랄하고 자신감을 보여줄 수 있죠. 쉽게 소화해낼 수 있는 색상이 아니니까 잘 입어야겠죠. 보라색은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자주색이 염색하기가 비싸고 쉽게 접할 수 있는 색상이 아니어서 부유한 사람들만 살 수 있었기 때문에 왕족과 사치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많은 명품 브랜드들이 여전히 보라색을 사용해서 명품이라는 이미지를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이러한 의미는 여전히 유지되고 있다고 봐야죠. 대표적인 브랜드가 랄프 로렌의 가장 고급스러운 제품 라인을 랄프 로렌 퍼플 라벨이라고 하잖아요. 보라색은 또한 신비로움, 창의력을 나타내죠. 보라색을 입으면 더 상상력이 풍부해질 수 있다고들 하니까 어떻게 보면 여러분을 더 흥미로운 사람으로 보여지고 인식될 수 있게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퍼플의 동생 핑크.
핑크는 연민, 사랑, 여성성을 나타내는 색상이죠. 하지만 20세기 초 사실 핑크는 남자아이들을 위한 색이었다고 해요. 다양한 톤의 분홍색이 있잖아요. 첫 데이트를 위한 강력한 색깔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핑크 옥스퍼드 셔츠에 너디패서 베이지 chino와 입으면 끝이죠. 옅은 톤의 핑크는 부드럽고 편안한 것으로 인식되죠. 그래서 부드러운 몽클몽클 분위기라면 착용하기 좋은 컬러라고 생각합니다. 블랙. 패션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검은색 옷을 입는 걸 좋아하죠. 세련미, 우아함, 힘, 파워, 그리고 날씬해 보이는 장점이 있죠. 매우 고급스럽고 우아한 색상이며 감정적으로도 안전합니다. 검은색 옷을 입을 때 자신을 너무 내세우지 않기 때문에 많은 내성적인 사람들이 블랙 옷을 입기 좋아하죠. 또한 검은색만큼 보편적인 색상은 실제로 스타일에 따라 대담하고 권위적인 것으로 인식될 수 있기 때문에 진지하고 강하며 고전적이고 실용적이며 엣지 있고 반항적으로 보여지기도 해요. 블랙을 착용하면 더욱 강력하고 자신감 있어 보이는 전문적인 느낌을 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단점으로는 검은색을 지속적으로 선택해서 입고 다닌다면 단순하고 재미없어 보이기도 하죠. 그래서 흰색과 같은 밝은 색상으로 검은색 아이템을 같이 스타일링하는 경우가 많아요. 흰색은 순수함, 단순함, 청결함을 나타내기 때문에 미니멀리스트가 좋아하는 컬러이기도 해요. 구름과 눈 속에서 흰색을 볼 수 있는데 둘 다 깨끗함과 신선함을 느끼게 하는 대표적인 컬러잖아요. 흰색을 입으면 전문적이고 우아하고 깨끗한 모습으로 보입니다. 흰색을 입으면 평화롭고 차분하며 낙관적인 느낌을 줄 수도 있죠. 다음, 브라운, 밤색. 안정성, 편안함, 신뢰성을 나타냅니다. 매우 친근하고 접근하기 쉬운 색상으로 사람들이 당신을 따뜻하고 열심히 일하고 신뢰할 수 있다고 느끼게 하는 컬러예요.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에 살짝 긴장을 풀게 할 때 착용하기 좋은 컬러죠. 하지만 단점으로는 자칫 잘못하면 늙어 보이는 색상으로 재미가 없거나 최악의 경우에는 지루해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따라서 그 효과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다른 색상과 잘 매치하는 것이 좋죠. 블루와 브라운이 좋은 콤보이고 또 검은색이 있는 컬러 콤보는 엣지 있는 세련미를 표현할 수 있죠. 또한 녹색도 잘 연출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콤보이죠. 브라운의 보다 현명하고 따뜻함, 뉴트럴, 그리고 차분함을 상징하는 베이지, 잘만 스타일링하면 매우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색상이 될 수 있어서 매우 인기 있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죠. 베이지색을 입으면 더 편안한 느낌을 줄 수도 있고 위협적이지 않은 뉴트럴 컬러이기 때문에 다양한 컬러와 연출된 스타일링, 특히 바지와 코트에 잘 어울립니다. 마지막으로 그레이는 중립을 나타내며 균형과 품위를 나타내기도 하죠. 세련됨, 매우 실용적이고 소리 내어서 나 여기 있어요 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전문성, 성숙함을 너무 잘 표현하는 색이라 제가 요즘 푹 빠져있는 색깔이기도 하죠. 비즈니스맨 사이에서 정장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회색을 입으면 더 침착하고 전문적인 느낌을 줄 수도 있고 권위 있는 사람으로 보일 수 있으니까요. 장점이자 단점으로는 차가움이죠. 그래서 너무 싱겁게 보이고 싶지 않다면 블랙이나 네이비, 화이트 같은 다른 뉴트럴 색과 균형을 맞춰서 스타일링하는 게 좋습니다. 색 심리학은 단순하게 여러분이 입은 옷의 색깔, 시각적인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성격과 기분에 대해 말없이 여러분을 표현할 수 있고 여러분에 대한 인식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겁니다. 색 심리학을 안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스타일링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는 비밀번호를 알고 있는 것과 같은 거죠. 그러니까 꼭 색 심리학을 사용해 보세요. 비즈니스 미팅에서 눈에 띄고 친근하게 다가가고 싶다면 파란색과 브라운색을 콤보로 입을 수도 있겠죠. 창의적인 느낌을 주고 싶다면 베이지 같은 중성적인 아이템에 보라색을 매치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처럼 가능성이 끝이 없는 컬러 콤보를 여러분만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 컨텐츠를 재생 목록에 저장해서 어떤 이벤트에 어떤 색상이 좋을지 알고 싶을 때마다 다시 영상을 보면서 큰 도움을 받으면 너무너무 좋겠죠. 그럼 나 오늘도 피스 아웃!